미시간 호수에서 확인한 참 믿음의 열매, 감사. 이 시간에는 아세아 연합신학대학교 신성욱 교수의 오 분 명상입니다.
이천 년 공화당의 조지 부시와 민주당의 앨 고어가 대통령 후보로 격돌한 때의 일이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의 표를 의식한 부시 후보가 가는 데마다 I'm a born again Christian 이라고 외치고 다니곤 했습니다. 이에 뒤질세라 앨 고어 역시 한술 더 떠서 I'm a born again Christian. My favorite verse is John sixteen three 라고 고백했습니다. 보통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좋아하는 편인데 다른 성구를 좋아하는 것도 개인의 자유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뭐가 좀 이상하다 생각한 사람들이 집에 돌아가 앨 고어가 좋아한다는 구절을 성경에서 찾아보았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 절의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내용을 확인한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런 내용의 성구를 좋아할 사람은 없기 때문이죠. 무슨 얘기일까요? 사실 앨 고어가 가장 좋아한다는 성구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인데 실수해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 절로 거꾸로 말했음이 드러난 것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도 몰라서 계속 거꾸로 말하고 다니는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 맞을까? 이런 의구심 속에 앨 고어는 끝내 선거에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유리할 것으로 생각하고 고백했던 성구가 적지 않은 자기 당 소속의 그리스도인들을 떠나게 만든 원인으로 작용하고 만 것입니다. 대다수의 그리스도인들은 아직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구절로 알고 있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의 내용을 다 없애고 한 구절만 남기라면 어떤 구절을 남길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져보면 십중 팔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얘기할 것입니다. 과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성경 전체의 내용 가운데 가장 소중한 구절이 맞을까? 언젠가 페이스북에서 영상을 하나 시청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유명한 목사님 다섯 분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로 설교한 내용을 삼 분짜리로 요약해서 마치 한 사람이 설교한 것처럼 이어놓은 영상이었습니다. 그렇게 내용을 하나로 연결해서 만든 이의 솜씨에 우선 놀랐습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최고 설교자들이 외친 복음의 내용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복음의 내용이 한쪽으로 치우침은 물론이요, 복음의 핵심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기독교인 거의 대다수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로 알고 있습니다. 어째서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한 절만 달랑 떼서 암송하거나 묵상하는 이들이 많은데, 그렇게 하는 자체가 요한복음이라는 전체 문맥을 해치는 행위임을 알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기독교인이면 누구나가 다 아는 친숙한 구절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는 간단하고 쉬운 내용입니다. 일단 이 구절은 십육 절 한 절만 딱 떼어내서 암송하면 안 된다는 사실에 유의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장이기도 하지만 그 한 구절만 떼어내서 해석하면 반쪽짜리 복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십육 절은 요한복음 삼 장이라는 전체 문맥과 흐름을 이어가는 내용 중 아주 작은 부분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삼 장 십육 절 한 절을 달랑 떼어내 암송하려면 반드시 이런 내용이어야 합니다. 그를 믿고 순종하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는 자마다가 아니라 믿고 순종하는 자마다로 수정해야 합니다. 이것이 본문 저자의 의도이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믿음이라는 단어와 순종이라는 단어를 혼용했습니다. 사실 믿음보다는 순종이란 말을 더 많이 사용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이 이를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이 없다라고 말하지 않았음에 주목하세요. 대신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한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면 요한에게 믿음과 순종은 전혀 다르지 않는 동의어였단 말입니다. 순종이나 행함이 배제된 믿음이 가져온 영적 폐해를 우리는 교회 안에서 자주 보아왔습니다. 그 근본적인 이유는 복음을 제대로 몰랐기 때문이죠. 오랜 세월 행함이나 순종을 무시한 채 믿음만 강조하는 반쪽짜리 복음을 온전하고 완전한 복음으로 알아온 까닭에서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행함이나 순종이 없는 립 서비스만의 믿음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의 열매가 있는 신앙이라야 참 신앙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요한이 그걸 강조하고 있고 예수님도 바울도 야고보도 똑같이 그 사실을 거듭거듭 강조했습니다.
예수 믿어서 영생을 얻고 천국에 가는 것이 복음의 핵심이 아님을 다시금 기억하십시다. 복음은 죄를 용서받고 천국행 열차에 올라타게 되었다는 소식이 아니라 역사의 질곡 가운데서 하나님이 왕이 되어 나를 통치하신다는 선포의 방점이 찍혀 있다는 말입니다. 이 때문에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 사십 일간 외치신 한마디가 다름 아닌 하나님 나라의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기쁜 소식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복음성가의 가사를 참조해 보십시다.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세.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이 찬양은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에서 왔습니다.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이사야의 선포는 바벨론의 몰락과 종살이하는 이스라엘의 해방을 선언하는 메시지였습니다. 내 하나님이 왕이 되셨다는 선언은 하나님의 평화의 통치, 선한 통치, 구원의 통치를 의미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왕이시다라는 선포를 내가 정말로 기뻐하는가 하는 질문에 우리는 어떻게 답해야 할까요? 나는 진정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는 것을 천국행 티켓을 손에 넣는 것보다 더 기뻐하고 있는가? 여기에 관해서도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질문은 우리가 지닌 기독교 신앙의 근본적, 근원적 의미를 되짚게 합니다. 우리는 자주 묻습니다. 잘 되는 나, 육적인 것뿐 아니라 영적으로까지 축복받은 나를 추구하지 않는 신앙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인가? 라고 말입니다. 이 질문이 타당한 질문이라면 수많은 시험과 역경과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세상적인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복음의 근원적인 진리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았던 욥이나 바울의 삶은 과연 어떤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요? 헛되고 헛된 삶이었다 조롱하며 비판할 수 있을까요? 복음의 핵심, 완전하고도 온전한 복음이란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아 천국에 가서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그것에 있지 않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의 일에 최우선적 가치를 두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열매 맺는 그것에 있음을 기억하십시다. 예수 믿어 영생을 얻는 일은 복음의 핵심이 아니라 부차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임을 기억하십시다. 요한복음 전체, 특히 요한복음 삼 장 전체가 가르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통치를 기뻐하며 순종이란 열매를 주렁주렁 맺는 참된 신앙이 복음의 핵심이고, 그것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행동으로 이루어드릴 때 이 땅에서의 육적인 복은 물론 천국에서의 영생이 선물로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믿고 순종하는 자마다, 이렇게 한 구절을 달랑 떼어내더라도 그렇게 해석할 수만 있다면 그것이 복음이요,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복음 구절이 될 것입니다. 그간 문맥을 무시하고 한 절씩만 달랑 떼서 암송해온 성경 구절 탓에 기복주의, 번영주의, 만사형통주의, 기도 만능주의가 이 땅에 생겨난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전후 문맥과 연결시켜 순종함을 믿음에다 보태서 첨가한다면 한 구절로서도 충분히 제대로 된 완전한 복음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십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고 한 구절로 얘기할 수 있는 제대로 된 복음이 있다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라는 우선적 중요성, priority를 파악하지 못한 채 이 모든 것이라는 부차적인 내용에만 치중해서 살아간다면 기독교는 앞으로도 계속 싸구려 저질의 반쪽짜리 복음과 그리스도인을 양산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참복음, 순복음, 온전한 복음, 완전한 복음이 무엇인지를 확실히 파악한 이상 오늘부터 우리의 믿음은 새로운 변화를 시작해야 합니다. 남은 우리의 생을 어떤 모습으로 주님처럼 살아드려야 제대로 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될 것인가를 꼼꼼하게 점검해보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세아 연합신학대학교 신성욱 교수의 미시간호수에서 확인한 참 믿음의 열매 감사였습니다.